SA 오토 가라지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채널은 최신 자동차와 농기계, 그리고 다양한 차량 장비들의 실제 사용 경험과 심층 리뷰를 통해 시청자 여러분들께 정확하고 생생한 정보를 전달하는 공간입니다. 오늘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독일 프리미엄 농기계 브랜드 펜트의 대표 모델인 펜트 1050 바리오 2026년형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펜트 1050 바리오는 단순한 트랙터가 아니라 초대형 고성능 농업기계로 불립니다. 이 모델은 출시 초기부터 농업인과 전문가들에게 높은 주목을 받았고, 특히 2026년형은 펜트가 가진 최첨단 기술과 내구성을 모두 담아낸 진화된 모습으로 등장했습니다. 오늘은 성능, 디자인, 기술 사양, 그리고 실제 사용에서 느껴지는 장점과 단점까지 하나하나 깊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 트랙터의 심장이라 할 수 있는 엔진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펜트 1050 바리오 2026 은 맨에서 제공하는 6기통 12.4리터 고출력 엔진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이 엔진은 최대 출력이 517마력에 달하며 어떤 작업 환경에서도 압도적인 힘을 발휘합니다. 대규모 경작지에서 깊은 갈이를 하거나 무거운 트레일러를 끌어야 하는 상황에서 이 출력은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또한 엔진은 스테이지 V 배출가스 규제를 충족하는 최신 친환경 기술을 적용하여 연비 효율성과 배출가스 저감 성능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농업기계에서 지속 가능성이 점점 더 중요해지는 시점에서 이는 큰 장점입니다. 변속기는 펜트만의 자랑인 무단 변속 시스템 바리오 기어박스를 채택했습니다. 이 변속기는 가속과 감속이 매우 부드럽고 작업 상황에 따라 최적의 속도를 정밀하게 조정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전통적인 기계식 변속기와는 달리 기어 단수를 의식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운전자는 단순히 원하는 속도와 힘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장시간 작업 시에도 피로도를 줄여주는 부분이 바로 이 무단 변속기의 장점입니다. 섀시와 차체 설계도 주목할 만합니다. 펜트 1050 바리오는 초대형 트랙터답게 튼튼하면서도 안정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특히 무게 배분이 뛰어나 다양한 토양 조건에서도 균형감을 잃지 않습니다. 강력한 차축과 고성능 서스펜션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며 포장도로와 비포장도로 모두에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타이어는 대형화된 EFMVF 기술 기반의 고급 타이어가 적용되어 지면과의 접지력을 최대로 끌어올렸습니다. 이를 통해 슬립을 최소화하고 토양 압박을 줄여 농작물과 토양 보호에도 기여합니다. 또한 공기압 조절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작업 환경에 따라 타이어 공기압을 조정할 수 있으며 이는 연료 효율성과 작업 효율성을 모두 개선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펜트 1050 바리오 2026은 단순한 작업 공간이 아닌 하나의 스마트 오피스를 연상시킵니다. 운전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작업에도 피로가 적고 모든 조작 장치는 직관적으로 배치되어 있어 누구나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대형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를 통해 주요 기능을 확인하고 제어할 수 있으며 ISOBUS 호환 시스템을 지원하여 다양한 농기계와 완벽하게 연동됩니다. GPS 기반 자동 조향 시스템과 정밀 농업 솔루션도 탑재되어 있어 경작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편의 사양 역시 뛰어납니다. 자동 에어컨, 고급 오디오 시스템, 냉장 보관함까지 갖춘 운전실은 현대적인 자동차 못지않은 쾌적함을 제공합니다. 넓은 시야를 확보할 수 있도록 전방과 측면, 후방 시야각이 넓게 설계되었고 고해상도 카메라 시스템이 장착되어 작업 안전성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이제 실제 사용 경험을 기반으로 한 장점과 단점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장점으로는 첫째, 압도적인 출력과 효율성입니다. 대형 트랙터 시장에서도 500마력이 넘는 모델은 많지 않으며 그만큼 펜트 1050 바리오는 대규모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둘째, 무단 변속 시스템과 정밀 제어 기술 덕분에 작업의 정밀성이 높습니다. 농업에서 작업 정밀성은 생산성과 직결되는데 이 부분에서 펜트는 업계 최고 수준을 자랑합니다. 셋째, 운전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한 실내와 첨단 기술은 장시간 작업에도 효율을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반면 단점도 존재합니다. 가장 큰 문제는 가격입니다. 펜트 1050 바리오는 세계 최고 수준의 성능을 제공하는 만큼 초기 구매 비용이 상당히 높습니다. 또한 유지 관리 비용 역시 고성능 기계답게 만만치 않습니다. 중소규모 농업 종사자들에게는 접근이 어렵고 주로 대규모 농업기업이나 협동조합에서 주로 사용하게 됩니다. 두 번째 단점은 기계의 크기와 무게로 인한 제한입니다. 좁은 농로에서는 기동성이 떨어질 수 있으며 특정 지역에서는 크기 때문에 작업에 제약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단점은 애초에 대규모